한 주간의 구로구 소식입니다. 구로구청 민원실이 구민들의 편의를 위해 매주 수요일 야간에도 문을 엽니다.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2시간 동안 민원 창구를 운영해 주간에 방문이 어려운 직장인과 주민들에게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오는 25일 구로구청 강당에서 2026 구로구 예산안 설명회가 열립니다. 이번 설명회는 구정에 관심 있는 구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내년도 예산의 주요 내용과 구정 운영 방향을 함께 살펴보는 자리입니다. 12월 31일까지 김장 쓰레기 배출 방법을 집중 안내합니다. 20리터 미만은 음식물 종량제 봉투에, 20리터 이상은 일반 종량제 봉투에 김장 쓰레기만 담아 배출해야 합니다. 일반 쓰레기와 혼합 배출할 경우 최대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2026년 스포츠강좌이용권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만 5세에서 만 18세의 유‧청소년과 만 5세부터 만 69세의 등록 장애인인데요. 신청은 11월 28일까지 스포츠강좌이용권 또는 장애인스포츠강좌이용권 홈페이지 또는 거주지 주민센터 방문을 통해 접수하시면 됩니다.